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밤 일곱 시 이십 분, 어, 해가 지기 바로 전입니다. 지금 막 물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왜 날짜를
현재 시간 밤 일곱 시 사십 분, 아, 해가 지고 있고요. 어, 물이 들어오기 시작한 지 한, 어, 삼십 분 지났고 오늘 십삼물이기 때문에 물이 늦게 들어오고요. 어, 앞으로 한 시간, 한 시간 후에는 만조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 물고기는 노는 게 보이고요. 뭐,
그 입질 왔어요?
응, 터졌어. 살짝 이렇게.
들었나?
저기 봐봐요, 형님.
응?
뭐, 부, 그, 떠내려오는 거.
둘이 터졌다? 둘이 터졌어.
떠내려오는 거 봐요, 떠내려오는 거 줄을.
어, 계속 시간 가고 여기 반대쪽에 그 갈대가 영 점 오.
둘이 터졌어.
어, 맞대.
뭐야?
줄이 왜 이렇게 터졌어?
갈대 걸, 저 걸려있나 보다.
아, 좋다.
까딱까딱한 갈대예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있네. 하네, 저거는.
있어.
왔어, 왔어.
오, 장어다!
오, 오,
그, 크다! 오, 빵 큰데? 있어, 있어.
오. 야, 너 최대어 같다?
아, 아니, 최대한 아니.
어?
어, 형, 큰데요? 엄청 큰데? 왜 난 안 와? 유튜브가 제일, 제일 많은 것 같아.
어, 일단 끄고. <laughs> 현재 시간 새벽 한 시, 어, 썰물 물 다 빠졌고요. 낚싯대 지금 다섯 대 중에 두 대 잡았고, 아, 이제 그만 오늘 낚시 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마리 운 좋게 잡은 거, 오늘 영상을 또 삭제를 할 뻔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잡아가지고 안 보이는데 네, 다행히 살아있고 바늘은 잘랐어요. 집에 가서 어, 기회 되면은 한번 같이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집에 가서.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보이지가 않네요. 네, 방금 집에 들어왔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색깔이 어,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잡던 데서 잡은 게 아니고 새로 발견한 수로에서 잡은 거라 색깔이 좀 노래요. 네, 색깔 보이시죠? 지금 실제보다 지금 카메라가 더 진하게 나오고 있는데 색깔이 갈색, 밤색 그 정도보다 더 연하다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잡던 거는 색깔이 많이 좀 검은색, 배는 흰색 그런 류였는데 오늘 잡은 데는 거의 이제 돌이 없고 뻘인 데서 잡아서 색깔이 좀 누렇습니다. 네. 길이는 뭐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네, 두꺼워요 생각보다. 네. 무게는 뭐 모르겠고 그렇게 큰 건 아니고 수로권에서는 좀 큰 축에 든다. 어, 되게 수로폭도 좁고 길이도 짧기 때문에 음, 좀 그런 데서 이렇게 작은 수로에서 잡기에는 어, 그래도 큰 걸 잡았다고 저는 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완전 다 들물 때 못 잡았기 때문에 완전 포기하고 있었는데 썰물 때 물 거의 다 빠질 쯤에 어, 나와가지고 어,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못 잡으면은 어, 이제 낚시 일찍 안 간다고 했는데 <laughs> 네, 일찍 나가서 어, 열심히 끝까지 낚시를 해서 어, 잡아서 참 다행이고 뿌듯하고 다음에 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어, 조행기 때 더 큰 장어, 더 많은 장어를 잡을 수 있도록 어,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